할렐루야. 오늘 함께 나눌 키워드는
흑백요리사.
요즘 넷플릭스에서 방영하고 있는 흑백 요리사의 인기가 굉장히 뜨겁습니다. 다들 보셨나요? 흑백 요리사는 백 명의 요리사가 나와서 경연을 펼치는 것인데요. 이 경연의 심사위원은 단 두 명입니다. 한 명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백종원 씨이고, 다른 한 명은 저도 처음 본 안성재 셰프라는 분입니다. 백종원 씨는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심사위원을 할만하지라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텐데요. 제가 처음 봤던 안성재 셰프의 소개를 보고는 아, 모두 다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처음 본 사람이지만 아, 당연히 그 사람이 해야지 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 소개글이 뭐였냐면요. 미슐랭 쓰리스타 셰프. 미슐랭 쓰리스타는 전 세계 요리사들의 꿈과 같은 일이기도 합니다. 심지어 한국에는 미슐랭 쓰리스타를 달고 있는 레스토랑이 단 한 곳뿐이라고 합니다. 흑백 요리사가 유명해지자 이곳저곳에서 안성재 셰프를 인터뷰한 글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저도 미슐랭 쓰리스타 레스토랑의 안성재 셰프를 인터뷰한 글을 읽어봤는데요. 그 글에서 그는 서비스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더라고요. 고객이 원하는 바를 파악하고 고객보다 먼저 움직인다. 이것이 그 쓰리스타 레스토랑 모수의 서비스 철학, 철학이에요. 손님이 빈 물컵을 바라볼 때 물을 따라주고 문을 나서기 전에 먼저 열어주는 거죠. 안성재 셰프는 손님이 문 손잡이를 잡는 순간 그 서비스가 실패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손님이 뭐가 필요한지조차 본인조차도 뭐가 필요한지를 모를 때도 우리는 알고 있어야 해요. 고객이 뭔가를 요청할 필요도 없을 때 편안함을 느끼죠. 미리 준비해서 예상치 못한 순간을 만들어줄 때 감동이 상-, 생겨요. 좋은 서비스는 그런 거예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 그리고 그가 생각하는 서비스가 아, 이런 거구나 라는 것들을 들으면서 우리들의 모습을 살펴봤습니다. 이익을 목적으로 일정 금액을 내고 오는 손님들에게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의 존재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존재 목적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존재의 목적에 걸맞게 하나님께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 삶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고 또 고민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하나님께 최상의 서비스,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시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상의 서비스는 바로 서비스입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최고의 하나님께 드리는 최선의 예배, worship 서비스이죠. 또 하나님과의 끊임없는 대화인 기도, 날마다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찬양, 그리고 여러분들 삶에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최상의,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죠. 우리는 머리로는 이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최고의 서비스를 드릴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께 칭찬받고 또 사랑받고 드리는 기도마다 다 응답받으시고 하나님께 놀랍도록 복받고 은혜받고 기쁨과 감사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기쁨 가득한 하루, 그리고 하나님께 최고의 서비스를 드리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